입구를 들어서니 동남아 외국 느낌이 납니다. 안녕하세요, 후니랑TV입니다. 태국 음식 먹으러 해운대 송정 왔어요. 기다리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대기하는 동안 가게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송정 바다가 아름답네요.
매운이 뭐야 이거? 뭐지? 아, 파스타구나.
옆집 일식당 요미입니다. 양이랑 양아가들도 만났습니다. 드디어 저희 식사 차례가 되었습니다. 날씨가 쌀쌀해져서 그런지 여름철보다는 대기 시간이 길지는 않았어요. 한 30분쯤 대기한 것 같습니다. 어밤부 인기 메뉴 뿌팟퐁커리 찾으려고 메뉴판 뒤적거렸어요. 인스타에서는 어밤부 너무 멋져 보이던데 책사의 문제인지 느낌이 뭔가 우중충합니다.
나 이건
맛있어요? 이 젓갈은 어떻게 먹는 건데?
조금씩 들어 먹어.
소고기 볶음밥이 나왔습니다.
아, 여기다 덜어 먹으면 되겠다. 아, 맞네.
배가 고파 앞접시 제끼고 본접시 먹는 쪽으로 손이 스르륵 갔네요.
근데 레몬을 뿌리니까 아까 맛이 되게 달라 보여.
양도 푸짐하고 맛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대하던 커리도 나왔습니다. 머랭에 있다고 들었는데 보이질 않네요.
자기.
노란 카레를 곁들여 소프트 크랩을 튀겨 만들었다고 합니다.
와인도 있네. 잔 와인도 있고,
게살이 부들부들 맛있습니다.
맥주도 있고. 어?
하지만 갈수록 느끼함이 느껴져서 많이 먹지는 못했어요. 다 못 먹고 남겼습니다. 맥주 레오도 소환해 보았습니다.
태국 맥주는 처음인데 순하면서 기름진 음식과 조화를 이룹니다. 원래 저는 팟타이를 좋아해서 시도해보려고 했지만 음식량이 많았네요. 좀 느끼하고 대기만큼 미친 맛은 아닌 것 같았습니다. 태국 음식을 좋아하고 동남아 느낌을 좋아하신다면 인스타각 어밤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